12월 마지막 주 교회 소식입니다. 송구영신 예배가 31일 오후 11시부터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송구영신 예배 많이 참석하셔서 2024년의 마지막과 2025년의 시작을 하나님께 예배로 드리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2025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가 1월 2일 목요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 6일간 오전 5시 30분에 대예배실에서 드립니다. 이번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는 모임이라는 주제로 김은선 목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2025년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가운데 말씀과 기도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2025년 1월 9일 저녁부터 11일까지 신년 말씀잔치가 열립니다. 이번 신년 말씀잔치는 오전에는 양산중앙교회 2임 목사인 정지훈 목사님이, 저녁에는 갈보리교회 원로 목사인 박조준 목사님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새해를 열어가는 말씀잔치에 많이 참여하셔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2025년 1월부터 새로운 식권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정훈 목사님이 오늘 사임합니다. 항종직 은퇴식이 오늘 사부 예배 때 있습니다. 송구영신 예배 찬양 연습이 오늘과 31일 저녁에 있습니다. 다요바바 사기를 31일까지 모집합니다. 갈렙부에서 겨울나기 사랑방을 운영합니다. 한 주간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하는 대덕한빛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